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36장 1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 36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 번갈아가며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제4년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부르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니라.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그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를 드리며 각기 악한 길을 떠나리라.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선포하신 노여움과 분이 크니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의 제5년 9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한지라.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위 뜰 곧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새 문 어귀 곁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의 말을 모든 백성에게 낭독하니라. 사반의 손자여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왕궁에 내려와서 서기관의 방에 들어가니 모든 고관 곧 서기관 엘리사마와 스마의 아들 들라야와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사반의 아들 그마랴와 하난의 아들 시드기야와 모든 고관이 거기에 앉아 있는지라. 미가야가 바룩이 백성의 귀에 책을 낭독할 때에 들은 모든 말을 그들에게 전하매 이에 모든 고관이 구시의 증손 셀레먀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여후디야를 바룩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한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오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그들에게 오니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앉아서 이를 우리 귀에 낭독하라. 바룩이 그들의 귀에 낭독하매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뢰리라. 그들이 또 바룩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그가 불러주는 이 모든 말을 어떻게 기록하였느냐? 청하노니 우리에게 알리라. 바룩이 대답하되 그가 그의 입으로 이 모든 말을 내게 불러주기로 내가 먹으로 책에 기록하였노라. 19절 함께 읽습니다. 이에 고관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너는 가서 예레미야와 함께 숨고 너희가 있는 곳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니라. 아멘. 이 예레미야서가 시대순으로 기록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면서 예레미야서를 읽으셔야 됩니다. 참 어려운 책인데 이게 막 시대순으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좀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이 36장은 여호야김 4년에 있었던 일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여호야김 4년은 연대로 따지면 BC 605년입니다. 605년은 인류사에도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에도 아주 중요한 일이 있던 해입니다. 605년은 바벨론과 앗수르 연합군 간의 운명을 건 한판 승부가 있던 해입니다. 이때 일어난 전쟁을 갈그미스 전쟁이라고 합니다. 세계사 시간에 아주 자주 나오는 전쟁이죠. 이 갈그미스라는 곳에서 벌어진 전쟁이기에 이 갈그미스 전쟁이라고 합니다. 앗수르와 애굽의 이제 연합군이 이제 바벨론과 대항하게 되는데 이 전쟁에서 바벨론이 이기게 됩니다. 갈그미스 전쟁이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은 이 갈그미스 전쟁이 일어나기 전까지 지중해 연안은 애굽과 앗수르가 주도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갈그미스 전쟁에서 바벨론이 이제 애굽과 앗수르 연합군을 무찌르게 되므로 바벨론은 명실공히 지중해 연안의 최강자로 군림하게 됩니다. 갈그미스 전투는 이스라엘에게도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전까지는 애굽과 앗수르로부터 내정 간섭을 받아왔는데 이제 바벨론의 간섭을 받는 상황으로 돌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BC 605년이라는 연도는 인류사에도 그리고 이스라엘에게도 아주 중요한 연도가 됩니다. 오늘 본문이 여호야김 4년의 상황인데 여호야김 4년이 606년에서 605년 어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 오늘 본문의 시대적 배경이 이 갈그미스 전투를 통해 바벨론이 애굽과 앗수르 군대를 격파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서 당시 국제 정세가, 이스라엘 둘러싸고 있는 국제 정세가 아주 어수선하고 불안전한 시기였다는 것을 감안하면서 오늘 본문을 보셔야 됩니다. 우리나라로 지금 치게 되면 예를 들면 미국과 일본과 중국이 지금 이 근처에서 전쟁이 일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안정하고 아주 어수선한 그런 상황일 수밖에 없겠죠. 이제 그런 상황이 오늘 본문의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이라고 보시면 1절 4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요야김 제4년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한 죄를 용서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부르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이때 예레미야는 이제 어딘가에 붙잡혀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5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이런 걸로 봐서 예레미야는 지금 현재 붙잡혀 있습니다. 아마도 여호야김 왕에 의해 붙잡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나님께서 이 붙잡혀 있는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지금까지 해준 말씀들을 다 기록하라고 명령합니다. 이 두루마리는 지금의 종이 역할을 하는 것인데, 이 두루마리라는 이 말의 어감처럼 두루말 수 있는 형태의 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시 두루마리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 갈대 껍질을 만들어서 만든 이 파피루스 형태의 두루마리가 있고, 동물의 가죽으로 만든 가죽 두루마리가 있습니다. 동물의 가죽으로 만든 두루마리는 상당히 고가의 그 파피루스 두루마리이기 때문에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루마리는 이 파피루스 두루마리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선지자로 부를 때부터 지금까지 주신 말씀들을 이 두루마리에 기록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예레미야가 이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불러서 이제 그 예레미야에게 해줬던 말씀들을 다 기록하게 합니다. 이 바룩이라는 사람은 예레미야의 개인 사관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 귀족 출신으로 보여주고 있고, 또 예레미야의 아주 친한 친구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말씀을 기록하라고 했던 것일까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을 때마다 그 받은 말씀을 그대로 선포해 왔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소수일 수밖에 없었고, 또 말씀을 들어도 시간이 지나면 금방 잊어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책을 만들어 놓게 되면 시간이 지나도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를 알게 되고, 후대 사람들도 이 하나님 말씀대로 이스라엘 역사가 진행되어 가는 걸 보면서 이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눈을 뜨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바룩이 이제 말씀을 받아 적은 후에 많은 사람들에게 읽어주게 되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게 되죠. 바룩을 통해 두루마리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백성들에게 선포되게 되는데, 두루마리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에서 10절까지 말씀 함께 봅시다. 시작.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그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를 드리며 각기 악한 길을 떠나리라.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선포하신 노여움과 분이 크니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의 제5년 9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한지라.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위 뜰 곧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새문 어귀 곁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의 말을 모든 백성에게 낭독하니라. 예레미야 말대로 바룩은 하나님의 성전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록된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러자 예상 밖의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9절을 보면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의 제5년 9월에 예루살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금식을 선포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에게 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두루마리에 적어 바룩이 선포하게 되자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에 사는 사람들이 금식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두루마리의 말씀을 기록하러 간 때가 여호야김 4년이었는데 그 다음 해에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에 사는 모든 백성들이 금식을 선포했다라는 것은 예레미야가 기록한 말씀을 듣고 회개운동이 일어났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바룩이 선포한 말씀의 이 내용은 어떤 내용들입니까? 7절이 그 힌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를 드리며 각기 악한 길을 떠나니라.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선포하신 노여움과 분이 크니라. 바룩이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은 심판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예레미야가 계속 선포했던 말씀들이 심판에 대한 말씀이 대부분이었죠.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알게 됩니다. 여호야김의 아버지가 그 훌륭한 요시야 왕인데, 요시야 왕이 다스릴 때 이스라엘에는 기념비적인 영적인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던 때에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할 수밖에 없을 만큼 금세 이스라엘이 타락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영적인 회개 운동이 그리 오래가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은 기독교 역사를 봐도 그러하고 또 우리의 모습을 봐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은혜를 받아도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게 되면 한 시기에 영적인 대부흥 운동이 일어나도 50년 이상 지속되기가 쉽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1907년 평양 대부흥 운동이 일어나지만 그 영향이 그리 오래가지가 않습니다. 또한 1970년대, 80년대 한국교회가 급성장하게 되지만 그러나 이러한 급성장도 그리 오래가지 않습니다. 사람 안에는 이 부흥을 지속시켜 갈 만한 이런 거룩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한 가지 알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영적인 회개 운동은 언제 일어나냐를 보게 됩니다. 요시야 왕 때도 그렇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호야김 왕 때도 그렇고 회개 운동이 일어나는 출발점은 똑같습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입니다. 그 요시야 왕 때 그 부흥 운동에 대한 기록들을 나와 있는 이 열왕기 하를 보게 되면 율법책이 발견되어서 그 율법책을 읽으면서 요시야 왕이 회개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선포하라고 하죠. 그래서 백성들도 회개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레미야에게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듣게 된 백성들이 회개하면서 금식을 선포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영혼을 각성케 하고 회개운동을 일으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골수와 심령을 쪼갠다라는 이 히브리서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입니다. 기독교 역사에서도 부흥운동들이 몇 차례 일어나곤 했는데 그 부흥운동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때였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의 부흥의 모습을 봐도 그렇고 18세기 요한 웨슬리에 일어난 영국의 부흥운동, 또한 같은 시기에 일어난 조나단 에드워드에 일어난 미국의 제1차 부흥운동 등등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부터 이런 영적인 대각성 운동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개인의 영적인 부흥도 여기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언제 우리가 변화되고 언제 우리가 새로워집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입니다. 저는 대학생 때 은혜를 받고 이제 목사가 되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이전부터 교회를 다니긴 다녔는데 왜 대학생 때 은혜 받고 헌신하게 되었을까 생각해 보다가 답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학생 때 새로운 습관 하나가 생겼는데 매일 말씀 보고 매일 기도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대학 선교단체에 들어가면서 이제 매일 큐티하고 매일 성경 읽고 매일 기도해, 5시마다 매일 기도회가 있었는데 매일 기도에 참석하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헌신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저랑 같이 대학에서 신앙생활 같이 하던 그 선후배들 중에 그 목사와 선교사가 된 분들이 부지기수로 많습니다. 왜 그 시대에 일반 대학에 온 학생들 상당수가 선교사로 목사로 헌신하게 되었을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매일 말씀 보고 매일 기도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매일 말씀을 들으면서 새로운 삶을 살겠다라는 그 열망들이 생겨나게 되었던 것이죠. 한국교회 복음주의 4인방이라 불리며 한국교회 어떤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던 그 목사님들이 계시죠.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그런 목사님들입니다. 그분들이 개척했던 교회가 왜 이 한국교회 새로운 바람들을 불러일으켰습니까? 대학 선교단체에서 하던 것들을 그대로 그분들은 교회에 가져왔습니다. 선교단체 온 학생들은 정말로 놀랍게 변화가 되는데 왜 한국교회는 변화되지 않을까를 고민하면서 이분들은 그 교회 안에 이 선교단체 영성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새롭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세워진 교회들이 사랑의 교회, 온누리교회, 지구촌교회 이런 교회들입니다. 결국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을 기록한 후에 바룩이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자 백성들에게서 일대 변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제 고관들에게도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11절에서 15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반의 손자요 그마랴의 아들인 미가야가 그 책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왕궁에 내려가서 서기관의 방에 들어가니 모든 고관 곧 서기관 엘리사마와 스마야의 아들 들라야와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사반의 아들 그마랴와 하나니의 아들 시드기야와 모든 고관이 거기에 앉아 있는지라. 미가야가 바룩이 백성의 귀에 책을 낭독할 때에 들은 모든 말을 그들에게 전하매 이에 모든 고관이 구시의 증손 셀레먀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여후디야를 바룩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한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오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바룩에게 이르되 앉아서 이를 우리 귀에 낭독하라. 바룩이 그들의 귀에 낭독하매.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영적인 부흥 운동이 일어나고 있을 때 사반의 손자인 그마의 아들인 미가야도 말씀을 듣게 됩니다. 미가야라는 사람은 상당한 그 고위직에 있었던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미가야는 왕궁으로 가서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바룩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왕궁에 있는 고관들이 이제 바룩을 오게 해서 말씀을 이제 듣게 되는 거죠. 전 여기서 이 미가야를 비롯한 왕국에 있는 이 고관들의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레미야가 여호야김 왕에 의해 지금 붙잡혀 있는데 그 붙잡혀 있는 이유가 심판에 대한 선포를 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전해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바룩을 오게 하여 말씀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왕궁에 있는 고관들이 예레미야의 친구인 바룩을 오게 하여 말씀을 낭독하게 하였다는 것은 여호야김 왕에 의해 미움받을 각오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자리를 내걸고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11절 이하에 나오는 사람들의 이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미가야, 엘리사마, 들라야, 엘라단, 그마랴, 시드기야. 이들은 왕궁에 있는 고관들로 이들은 이 자리를 잃을 각오를 하고 바룩을 초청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의 이름은 성경을 가르치고 있는 저도 사실 처음 접한 이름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었나 할 정도로 그런 중요한 인물들이 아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자신의 자리를 내걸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했기에 이 영원하신 하나님 말씀에 그들의 이름이 기록되게 됩니다. 이것은 많은 것을 생각해 보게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자신의 자리를 내걸 줄 아는 사람들이었기에 하나님은 그들의 이름을 이 영광스러운 성경에 기록하게 해주므로 영원히 기억될 수 있도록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영원한 말씀입니다. 영원한 말씀을 붙들고자 한 인생들이었기에 영원히 기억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이 하나님의 섭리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부흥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일어나게 됩니다. 개인의 영적인 부흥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심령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바른 진리의 말씀이 선포될 때 바뀌어지고 새로워지고 부흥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가 참 중요한 거죠. 오늘 본문 11절 이하에 나오는 미가야, 엘리사마, 들라야, 엘라단, 그마랴, 시드기야 같은 그렇게 유명하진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듣고자 그 자신들의 자리를 내걸고 있는 이 사람들처럼 용기를 가졌으면 합니다. 말씀 앞에 진지하게 서고자 할 때 우리 영혼은 살아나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살아나게 됩니다. 이런 감격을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에 기록된 부흥의 사건들, 그리고 우리 기독교 역사에 일어났던 그 부흥의 시기들, 그리고 한국교회에 일어났던 부흥의 시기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바른 말씀이 선포될 때였고 그 말씀 앞에 진지하게 자신을 세워놓는 사람들에 의해 일어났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무명의 사람들을 생각해 봅니다. 왕궁에 있는 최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이었지만 여호야김 왕에게 미움받을 것을 잘 알면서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말씀 앞에 선 이 사람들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용기와 믿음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앞에 진지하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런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삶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